이 사실 그 오늘 우리 회장님을 모셔서 이런저런 그 아이디어 이야기를 듣게 된 계기도 이 이제 스파이더맨 그 장갑인데요.
네.
이 스파이더맨 장갑도 뭐 아이디어의 유래가 우리 회장님에게서 왔다고 그러던데요.
음, 그렇죠. 저들이 처음에 이제 우리가 볼을 이렇게 이제 스파이더맨 볼을 이렇게 만들었었어요. 이렇게 볼을 만들었었는데, 볼을 만들고 스파이더맨이라고 하면 약간 거미줄 같은 이렇게 이제 끈적끈적하는 부분이 이렇게 안, 이런 거를 우리가 생각을 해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게 장갑을 저들이 이제 개발을 했는데 이게 안에 바깥에가 실리콘이에요, 이 자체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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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실리콘.
이게 밀고지가 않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밀리지가 않는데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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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아마 어떤 마블에 있는 전체 캐릭터하고 스파이더맨 해당되는 그 끈적끈적 요구 자체가 되게 맞지 않느냐.
아, 그 감이 있군요. 네. 네네. 네. 음,
왜냐하면 골프라는 경우는 보통 일반적인 이제 이렇게 그립을 이렇게 잡게 돼 있는데, 이렇게 잡게 돼 있는데, 이제 오른손은 보통 갖다 얹어 놓는 거고 왼손으로 잡아가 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왼손을 이게 미끄러질까 싶어서 꽉 잡으면 무슨 일이냐, 이렇게 코킹이 빨리 풀려버려요.
그렇죠. 음,
그러면은 탑볼을 친다든가 어떤 손목을 치면 제대로 못 쓰는 거거든요.
음,
그런 부분이 이렇게 살짝만 잡아도 절대 미끄러지지 않아요. 이렇게 아무리 빼도 살짝 걸치만 해도 절대 빠지지가 않기 때문에 이게 꽉 안 잡아도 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거는 뭐 보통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요 위에가 이제 어떤 라이크라 원단을 해서 이게 수영복 이렇게 원단이 쭉 늘어나는 원단이거든요.
음,
여성분들은 이게 손톱이 좀 길잖아요. 보면 일반적인 거 요거는 쭉 늘어나도 괜찮아요.
음.
쭉쭉 늘어나도 이렇게. 예. 손톱이 긴 사람이 늘어나도 손톱에 손상이 없어요.
장갑은 뭐 굉장히 그 이렇게 디자인으로도 굉장히 그 보기 좋고, 요새 그 MZ 세대라고 그래가지고 뭐 2030이죠.
예. 예.
2030 세대가 골프에 많이 유입이 되고 있기 때문에 골프 인구로 그런 이 MZ 세대한테 굉장히 그 좀 관심을 끄는 그런 히트 상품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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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마블 같은 경우에는 뭐 전 세계적으로 영화도 흥행에 성공하고 있고 또 다양한 캐릭터 상품을 통해 가지고 전 세계인에게 친숙한데요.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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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사실 그 한국에서 그 이렇게 뭐 이 한국 브랜드이지만은 세계적으로는 뭐 더 큰 브랜드들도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근데 한국의 그 이 볼빅하고 마블이 또 이 콜라보를 한다는 것도 굉장히 특이한데 언제부터 어떻게 시작하게 됐나요?
저들이 한 7년 정도 전부터 우리가 이제 스터디를 해가지고요.
음.
한 5년 전부터 저들이 마블에 대해서 볼부터 만들었습니다. 만들어서 볼을 우리가 이렇게 사구자를 만들어서 이 볼을 마블에 있는 미국에 있는 본사 직원들이 이걸 봤어요. 한국에 출장 와서 보니까 이게 너무 예쁘다.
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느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볼빅이라는 데에서 콜라보 이렇게 만들었다 해서 그러고 나다 이거 미국도 좀 팔고 싶다. 그렇게 해서 미국에 수출하게 됐던 거고요.
음,
지금은 전 세계 40개 나라 정도에 우리가 이게 수출을 하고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음.
그래서 이 볼은 볼마크 자체가 좀 특이하게 예쁘게 되어 생겼 있고요.
아, 볼마크가, 아, 검이군요.
예. 아, 그럼요. 거미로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런 걸 보면 이제 뭐, 이제 디즈니 같은 경우는 미키 미니로 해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예쁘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서 이 부분, 이거는 어떤 부분이 이렇게 선물용으로도 좋고 또 어떤 부분이 자기가 어떤 모을 수 있는, 우리가 매년 우리가 신제품이 나오기 때문에 저걸 콜렉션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음, 음,
콜렉션 해가지고 모아서 이렇게 자기 비치하는 사람도 있고.
음.
예.
이 마블 그 콜라보 제품들은 어느 나라에서 많이 팔리나요?
지금은 한국이 제일 많이 팔리고요.
한국이 제일.
그 다음에 두 번째 미국이 제일 많이 팔리고요.
음,
세 번째는 영국이 지금 많이 팔리고 있고요. 예.
음,
중국도 잘 팔리고 있고. 그래서 마블의 제품에 해당되는 마블이 이제 그 매년 영화가 새로운 신작이 나오면 그거에 대한 캐릭터를 우리가 받아서 그걸 또 골프 쪽에 콜라보를 시킵니다.
음,
예.
음,
그렇게 해서 매년 우리가 출시를 하는 거기 때문에 마블에 대해서는 꾸준하게 질리지 않게끔 만드는 게 우리가 이제 모토로 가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마블이랑 같이 콜라보를 하면은 아무래도 워낙 그 거대 기업이다 보니까 그 콜라보 할 때 그 이렇게 뭐 받는 뭐 돈이라든지 수수료라든지 이런 것도 클 것 같아서 별로 남는 게 없는 장사 아닌가요?
뭐 당연히 이제 그 어떤 마블에 대한 어떤 거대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라이선스 비용이 작지는 않습니다.
음,
또 저들이 부담이 되는 거겠지만 저들이 볼빅이라는 브랜드와 맞춰서 골퍼들의 즐거움과 어떤 이런 걸 줄 수만 있다고 그런다고 그러면 저들이 그런 어떤 부담이 조금 생겨도 어떤 부분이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어,
또 다른 어떤 우리가 이제 캐릭터를 찾아서 더 좋은 브랜드를 만들고 재밌는 브랜드를 만들려고 합니다.
음. 그러니까 스파이더맨을 가지고 다양한 그 상품들을 만들었군요.
예. 그래서 우리가 백도 이렇게 우리가 만들고 있고요.
공도 있고, 아, 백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아이언 카바. 아이언 카바인데 스파이더맨에 해당되는 부분이 되는 거고.
음, 음.
그 다음에 저들이 이게 어떤 레인지 파인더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만들고 있고요.
아,
그래서 어떤 다양한 제품에 대해서 우리가 마블과 콜라보레이션 자체가 골프하고 마블하고 뭔 상관이 있느냐 얘기하지만 자세히 스토리를 찾아보면 스파이더맨 같은 경우는 미끄러지지 않고 잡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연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된다.
굉장히 요새 거리 측정기는 그 점점 더 수요가 늘어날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요.
예.
점점 국내에도 이제 그 캐디 없는 골프장도 생기고, 그다음에 캐디 선택제라고 그래가지고 뭐 캐디가 필요하신 분들은 캐디와 함께 라운드를 하고, 그다음에 자기들이 알아서 이제 라운드를 할 때는 거리를 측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뭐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 새롭게 골프를 배우시는 젊은 분들은 대부분 이제 스크린 골프에서 치시고 이제 필드에 나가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거리에 대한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일반적인 이제 오래 치신 분들은 이제 거리를 보면 감으로 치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즘 하시는 분 거의 그 스크린에서 다 보니까 퍼트 10m짜리, 5m짜리도 거리를 알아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 자체가 거리를 잘 모르면 골프에 대한 거에 대한 스윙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도 없는 부분이 되는 거고, 과거에는 보면 보통 이제 캐디 분들께서 가르쳐 주는 게 보면 그다음에 10m 단위 주거든요. 예를 들어서 150m입니다, 130m입니다, 110m 하는데 중요한 사람들은 메타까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152m입니다. 요것도 필요한 건데, 그러면은 과거에는 10m 단위로 우리가 골프를 쳤는데 이 렌지파인더 생기고 난 다음부터는 메타 단위로 골프를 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어프로치 하는데 이거 얼마지? 30m입니다가 아니라 35m가 돼야 정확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레인지 파인더 자체가 어떤 골프 치시는 분들한테는 과거는 어떤 부분이 통용적으로도 일부 썼었지만 지금 쓸 수 있고, 또 프로의 어떤 프로들도 일부 자체는 이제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아주 뭐 상시 품목으로서, 예.
굉장히 다양한 아이디어 상품들을 만들어내시는데, 사실 그 아이디어 상품들을 그만큼 많이 만들어낸다는 것은 그만큼 경쟁이 치열하다는 의미로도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이 업계 동향에 대해서 좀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죠. 어떤 부분에서 이렇게 경쟁이 격화되고 있는지.
골프가 코로나 한 2년 정도 사이에 새로운 골프 인구가 전체적으로 우리나라로만 10한 5% 정도가 늘어났다고 그러고요.
15%.
세계적으로 한 10% 이상이 이제 어떤 골프가 늘어났는데, 늘어난 주요인은 코로나로 인해서 실내의 어떤 부분이 이렇게 단체 행동을 못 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뚝뚝 떨어져서 할 수 있는 그런 스포츠가 아마 골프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그분들이 어디 가려도 여행도 못 가고 하다 보니까 골프장으로 많이 유입이 되는 부분이 되고, 그 시점이 보면 미국도 보면은 탑골프라 해서 젊은 사람들한테 많은 유입하게 만들었는데, 그 자체가 탑골프에서 어떤 치던 그 골프가 필드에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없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나갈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니까 아, 이게 여기보다는 바깥 실제로 하는 게 좋겠다.
그렇죠. 예.
이렇게 해서 실제적으로 보면 미국에 제가 지지난주에 출장 갔다 왔는데, 보통 미국에 가면 골프채 같은 경우가 디스카운트를 많이 했었거든요. 세일을 많이 해요.
그렇죠.
지금은 뭐 세일 전혀 no sale 하면서 일정한 기간 동안 기다려야만 골프채를 받으실 정도로, 그러면은 예, 그 정도로 많이 늘어났고요.
그런 정도로.
동남아 같은 경우도 대부분이 이제 관광객 위주로 이제 골프를 쳤었는데, 자국에 있는 그도 똑같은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일부 자체가 좀 많이 늘어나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젊은 세대들이 어떤 부분이 이게 다 유행처럼 이렇게 돼 있는 상태가 돼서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여행 자유화가 되면 우리나라 같은 골프장의 어떤 숫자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게, 그래서 부킹이 잘 안 되는 거가 해외 여행 쪽으로 골프 여행이 많이 확산이 된다 그러면 용품 시장에 제가 보기에는 20, 30% 정도 더 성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골프라는 어떤 이 운동이 보면 다른 뭐 스포츠가 많이 있겠지만 한 번 이렇게 빠지고 나면 어떤 부분 약간 승부욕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예, 중독성이 상당히 강해요.
중독성이 강하죠. <laughs>
그래서 일부는 코로나 끝나고 나면 이 젊은 세대들이 골프에서 빠져나가자 생각을 하는데, 제가 보기엔 더 유입되면 유입되지 빠져나가지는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고, 왜냐하면 지금은 많은 고비용의 어떤 부분 부킹이 잘 안 되기 때문에 골퍼들이 조금 안 쳤겠지만 자연스럽게 해외 여행이 자유화가 된다 그러면 어떤 저렴하게 해외에서 골프를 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더 늘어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조금 어려운 점을 이야기를 한다고 그러면은 볼빅은 이렇게 국내 브랜드로서 상당히 해외 시장 개척에 열을 올렸었는데, 뭐 코로나 시기를 맞아가지고 이제 수출이 원하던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던 일들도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전체적으로 이 국내 시장하고 수출 시장하고의 그런 비율이라든지, 그다음에 이 수출 시장에서의 그런 판매 현황이라든지 이런 건 어떻습니까?
예. 네. 저들이 2019년까지는 수출도 아주 순조롭게 잘 진행해 나가다가
이 비중이 어느 정도 됐었죠?
그 당시는 한 6대 4 정도예요. 60%가 내수였었고 40%가 수출했었는데, 예.
아, 40%가 수출이 있어요.
그래서 많이 이제 2020년도 같은 경우는 저들이 더 확대하려고 저들이 계획을 잡았었는데, 미국이 이제 2월 달부터 6월 달까지 4개월 정도를 이제 close를 시키고요. 유럽도 거의 다 골프장 close를 시키는 바람에 한 6개월 정도 장사를 못했어요.
음,
예.
그렇죠. 예.
그래서 2020년도는 저들이 어떤 조금 어려움을 겪었고요. 금년도 같은 경우는 이제 골프 코로나도 어느 정도의 좀 그 백신 때문에 줄어드는 측면이 있고, 또 나름대로의 어떤 부분이 샵 자체 이런 데 부분에서는 어떤 확대를 좀 시켰던 상황이 되는 거고요.
음.
미국이 아마 지금 한 10년 이내, 20년 이내로 골프장 부킹난이 있었던 건 없었다고 그래요, 미국이.
아, 그렇죠.
예.
아,
요즘은 퍼블릭도 부킹하기 힘들 정도로 그렇게 인구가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금년도에는 저들이 물량을 뭐 생산하는 대로 그냥 그대로 수출이 다 나가가지고 지금은 수출 물량 자체는 저들이 물량이 모자라서 지금 못하는 상태가 돼서 어떤 저들이 전체 공급량으로 보면은 전체 수요량이 한 60% 정도밖에 공급을 못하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음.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금년도에는 많은 실적이 좋아서 어떤 부분이 확대되고 있고요. 해외 시장 같은 경우도 과거는 미국의 이주가 제일 컸었는데 지금은 일본이나 또 뭐 중국이나 유럽이나 동남아 쪽에서 해서 좀 다양하게 되고 수출도 다변화할 수 있는 그렇게 좀 변하고 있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